안녕하세요. 동탄개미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13일입니다. 현재 다우는 0.08% 상승 중, 나스닥은 0.24%, S&P 500은 0.09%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나스닥 기준으로 하락 보합세에서 출발하고 있죠. TQQQ 같은 경우에 0.19% 하락을 하고 있고요. SOXL, 속슬은 4.88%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엔비디아발 하락이 좀 심한데요. 그 전에 워낙 상승률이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엔비디아의 하락처럼 TQQQ를 장기 투자하는, TQQQ가 포함돼, 엔비디아가 포함되어 있는 TQQQ를 장기 투자하면 쪽박일까? 라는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한 가지만 피하면 대박날 수 있는 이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최근에 2022년 1월 3일 85.57달러까지 상승을 했다가 2022년 12월 30일 17.3달러까지 보는 상황을 봤습니다. 변동폭 보면 그냥 들고만 있었다면 70% 이상의 하락을 보였겠죠. 아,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정말 무섭죠. 그래서 여러분, 녹는다는 건 정답은 가능합니다. 왜냐면 주식은 복리 효과로 움직이기 때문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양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무조건 직진하는 투자가 아니라요. 양방향을 뒤흔들면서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이렇게 된다는 거죠. 한 배, 두 배, 세 배나 변동폭에 의한 상승과 하락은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TQQQ 같은 경우에 이 정도의 이제 변동성이 적은 부분을 보인다면 TQQQ는 엄청난 하락의 변동폭, 상승의 변동폭을 보인다는 거죠. 1일차 TQQQ를 만약에 10만원에 매수했다라고 하면 다음날 TQQQ 10% 상승을 한다면 11만원이 됩니다. 3일차에는 다음날 10%가 하락한다면 99,000원이 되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상승 시, 주식은 상승 시 복리로 상승하기 때문에 실제보다 더 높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3일 연속 상승 정말 thank you죠. Thank you고 그만큼 복리 효과를 통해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하락 시 복리로 하락한다면 실제보다 더 깊게 하락합니다. TQQQ는 그런 종목인 거죠. ETF 중에서. 연속 양봉은 최고의 조건이지만 연속 음봉은 최악의 조건입니다. 그래서 다들 얘기하시죠. TQQQ는 매우 위험한 상품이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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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하면 안 되는 레버리지 상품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한 조건을 위해선 레버리지라는 조건들을 많이 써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현금 미수나 뭐 이제 그 대차 같은 우리가 적은 시드를 갖고 많은 레버리지를 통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식의 좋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걸 쓰인 이유는 뭘까요? 상승장에서 더 많은 수익을 통해, 더 많은 레버리지를 통해 수익을 내기 위한 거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하락을 그냥 그대로 정통으로 맞으면서 평가금에서 외화 예수금이 이렇게 되면서 해외주식 매도시 손익이 6,500만 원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최악의 상황도 오지만요. 한번 상승을 하면 이렇게 인증입니다. 그냥 저는 이거 인터넷에서 그냥 퍼온 거니까요. 제 계좌는 아닙니다. 이렇게 83.94%라는 엄청난 엄청난 수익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QQQ 3배 레버리지는 공격성이 높은 상품으로 상승을 제대로 타면 대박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강조드렸지만 이 주식 중에 가장 좀 위험한 상품을 올인하지 말라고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분할 매수하기 가장 좋은 상품이라는 거죠. 가장 좋은 상품. 더 덜도 말고 TQQQ 정도면 충분히 좋은 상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위아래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걸 역으로 분할 매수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왜 우리가 굳이 올인할 필요가 있나요? 어차피 상승과 하락은 여러분이나 저나 맞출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당장 오늘 미수 몰빵을 때려서 전재산을 올인 넣고 내일 팔겠죠. 상승과 하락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하면서 수량을 모아갑니다. 그냥 전부 시드를 올인하지 않고 분할 매수만 하셔도 여러분이나 저나 충분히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꾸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하시면서 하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왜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왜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왜 그렇게 대놓고 얘기하시나요? 왜 자꾸 위험한 상품을 구매하라고 하시나요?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냥 쉽게 실행하고 있고 이 변동성이 저한테는 맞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에 저는 익숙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 정도로 충분히 쉬운 종목이라는 거죠. 오늘 시장에 저는 뭐 주식의 고수가 아닙니다. 저는 그러니까 고수라고 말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시장을 그냥 순응하고 이 변동성을 이용하여 분할 매수하고 수익을 내는 거가 가장 좋은 거죠. 오늘 시장은 초반 하락이 거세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하락이 깊어질 때까지 끝까지 분할 매수하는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락이 지금 깊어 보이는데요. 아우, 정말 볼수록 좀 무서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거 뭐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분할 매수 걸어놓고 주문 시간 이렇게 보시면 8시 54분, 8시 52분에 TQQQ와 SOXL을 걸어놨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걸어놓고 밤새 그냥 굳이 호가창을 볼 필요가 없고 차트를 볼 필요가 없이 그냥 즐겨놓고 보면 되는 거죠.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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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를 급하게 할 필요 없고 그냥 꾸준히 종가에 매수하는 모습으로 분할 매수하시면 언젠가 수익 줄 겁니다. 그런 수익 갖고 저는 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도 저랑 같이 하실 분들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충분히 가능한 변동성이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렇게 할 거고요. 만약에 진짜 만약에 RSI와 공포 탐욕 지수가 내려간다면 저는 더 많이 담을 생각입니다. 그 전에 못 담아서 그 억울했던 부분들을 이런 RSI가 30 이하나 공포 탐욕 지수가 내려갈 때쯤부터 매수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함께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